오십구 세 박남정 사십 년째 배 안 나오는 단 두 가지 철칙 전성기 몸무게 그대로. 오십구 세 박남정 전성기 시절 몸무게 그대로 이 규칙 지키니 배 안 나와 사십 년 가까이 배가 나오지 않는 그의 자기관리 비결. 그의 첫 번째 비결은 엄청 참는다로 한마디로 요약됩니다. 그의 소원 중 하나가 마음껏 먹는 것일 정도로 철저히 식사량을 조절한다고 합니다. 이십 대부터 지켜온 허리둘레를 위해 먹는 즐거움을 절제하는 거죠. 하지만 무작정 굶는 게 아닙니다. 과학적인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전체 섭취량은 줄이되 단백질과 섬유질은 든든히 채워 근육 손실을 막는 것이 핵심입니다. 굶기만 하면 우리 몸은 오히려 지방을 저장하려고 하죠. 두 번째 비결은 의외로 간단한 러닝입니다. 특별한 운동 없이 그저 달리는 것만으로도 전신 근육을 사용하고 심폐지구력을 높이며 특히 복부 지방을 태우는 데 가장 효과적입니다. 혈액순환 개선은 덤이고요. 박남정의 비결은 결국 절제와 기본이었습니다. 먹고 싶은 유혹을 이겨내는 절제력, 그리고 달리기라는 가장 기본적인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 이것이 사십 년간 변치 않는 몸매를 지켜온 진짜 비결입니다. 오늘 당신이 포기했던 그 작은 습관부터 다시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